아이, 반갑습니다. 퀵광고가 나한테 들어오겠냐? 배치는 못 참지. 자, 가자. 근데 왜 배치 두오로 안 보세요? 진짜 모름. 그건 게이들이나 그러는 거고. I'm not gay. 아니, 8 원딜 누누는 또, 안해, 이 새끼들아. 아니, 뭐 서로 당 빠른 다찌 치세요. 니가 쳐 북캔데 뭐 다찌나 치세 막 이러고 있냐? 오늘 어쩌다 보니까 늦게 일어났네요. 아, 씨발 못해 이거는. 야, 너네 이걸 안 해? 다찌를? 야, 아무리 자존심이 중요하다지만 어떻게 이걸 너네가 다찌를 안 하냐, 씹새들아. 아니, 내가 봤을 땐 이거,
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씨발 다시 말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패배.
너 전판 나랑 만난 애구나. 아니, 이 새끼 전판 50 서포한 새끼네? 아니, 잠깐만. 우리 다리우스는 왜 피가 저럴까? 이상해. 다음! 이 새끼야. 나 에어본 시켰어. 어떻게 안 되나? 아, 이건 안 되네. 네가 모리가나한테 불만이 있는 건 알겠는데 채팅은 치지 말아줘. 그렇지, 이거거든. 물로 잘 쓰겠습니다, 야스오님. 잠깐만 누구세요? 아, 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니, 우리 바텀아 보내하고. 아, 아니, 올라프님 그건 좀 아닐걸요? 맞다 보니까 아차 쉽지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내 백핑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찍어? 왜 백핑을 왜 찍냐고! 이게 미드 말파지. 호신 연기해봐. 그렇지. 와, 이, 잉, 잉. 그렇지. 다 죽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가줘야 되나 이거? 아, 저거 죽었다. 잠깐만. 새끼야. 어? 뭐 어쩌실 건데요 너네가. 음? 새끼들아. 어쩔 거냐고 묻잖아. 어? 이게 말파 풀궁이지. 그래? 깔끔하게 승리. 아니 쓰레쉬는 왜 포식자 들었어?
패배.
이게 맞는 건지 띠껍네. 음? 아니 뭐 어쩔 건데 이 새끼야. 피할 거면 끝까지 피하란 말이야. 뭘 깔짝깔짝 거리고 있어. 하나만 확실하게 해라. 이거 되나? 그럴 리가 없어. 아씨, 잡긴 했는데. 야, 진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패배.
아, 이럴 것 같더라. 아, 나 티모 선픽만 하면 맨날 아트록스야. 제발 다치 해줘, 제발.
Like a light, 67, man, this shit got double bedroom, man.
퍼킹 코로나. 잠깐만. 에라 모르겠다. 그래, 그 잡았으니까 됐고. Good. 그거는 좀 잘 모르겠어. 어떻게 안 되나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잡긴 했는데. 나 텔 쓰고 바로 날아갈게. 잠시만.
적에게
아, 저 새끼 정화구나. 미안해. 야, 이거라도 잡았으니까 됐어. 나이스. 우와, 정화도 빼고 쟤도 잡았으니까. 너 이제 정화 없잖아, 10년아. 가버렸. 정화 빠졌으면 얌전히 집에 가셔야죠. 뭘 욕심을 가득가득 부리고 있어. 어? 버릇. 아, 잠깐만, 이건 좀
카드에 다시.
이길 수 있나? 그렇지, 좋았고. 뭘 그걸 스턴을 싸, 이 새끼야. 어? 노틸 노플이요. 이게 트페거든. 그야말로 홍길동, 어? 동해 번쩍 서해 번쩍. 앨리스야 죽여줘. 그렇지. 이거 피했으면 풀 쓰면 잡지. 어, 그래. 그렇지. 스턴 연계 두 번 연속으로 좋고 잘 먹고 갑니다. 이거는 좀 괜찮나? 그렇지. 잘 잘랐고. 다음 저마는 걸었는데 왜 평타 안 날아가? 오늘 바쁜 날이잖아. 바로 골카 박아버리고 10년. 응? 아, 골카 못 박았네 실수로. 그래도 다 잡았으니까 괜찮. 어? 깔끔하게 승리. 아니, 햄버거가 씨발 왜 양배추를 여기 놔놨어? 응? 반대는 텅텅 비었어요. 아니, 왜 양배추를 한쪽에만 넣어놓냐고.
한 입만 줘요.
아, 내가 먹은 쪽으로 먹어. 아, 나 군대 간다는 것도 컨셉이면 좋겠다. 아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4주 금방 가더라. 지나고 보니까 4주는 금방 가더라고요. 아, 넌 4주가 아니라고? 아니, 마음을 바꿔서 그 4주가 빨리 가니까 4주가 두 번 가는 것도 빨리 가겠죠. 이렇게 빠른 4주가 몇십 번 가고 나면은 전역하지 않을까요? 이제부터 공익 사라진대. 난 상관없는데. 아니, 아까 사이온 V를 싸... 오?
오, 야, 이거는 너무 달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몸의 반응 속도가 느려진 느낌. 아니, 진 3kill이네? 진이 싹 다 몰아먹었구나, 그냥. 그렇지. 따고 살았으면 됐는데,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 진짜 너무 따고 싶다. 너무 따고 싶어. 너무 따고 싶어. 혹시 방심하나? 수학도 쿨 타임 돌았다. 이거 끈거리 미니언 하나 먹고 혹시 원거리 하나라도 더 먹으려고 들어온 순간 지금이야. 아버렛! 뭘 그 시발 딸피가 됐으면 집에 가는 게 인지상정인데 그걸 CS에 눈이 멀어서 들어와. 놀았나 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잉. 아, 이걸 사네. 이번 판 깔끔하게 승리. 그 정도 이니시 갖고 막 그러면은 최소 다이아 이상이겠죠. 나 이거 왜 맞아주냐 진짜로. 나 이거 뭐야. 그래 다 잡았네. 우와, 잘 타고 갑니다. 깔끔하게 승리. 뭐야 이거 씨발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네, 큐리리님 18명 호스팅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베베. 잠깐만 누구세요? 아, 씨발. 아, 네, 아래쪽에 와드를 안 해가지고. 죽여줘, 저 새끼 좀. 야, 잠깐만, 이거 죽는다고, 나? 아, 뭐야? 어? 아니, 나 CS도 못 먹게, 씨. 아, 씨발.
패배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그러시면 드셔야죠. 뭘 QW 장난질을 하고 있어. 깔끔하게 승리. 그래도 선방했다.